지난 한 달간 단타 매매 수익이 약 9억 원입니다. 가끔 의심하는 분들이 있어서 이게 포토샵이 아니고 조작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면 6월 3일 하루 수익이 9,900만 원이고 5월 4일부터 한 달간 수익이 9억 원이죠. 9억 1천만 원. 5월 1일부터는 9억 4천만 원입니다. 순수하게 차트만 보고 단타 매매한 결과로 한 달간 9억 원의 수익인데요. 실전투자대회 1위, 2022년 키움증권 실투대회 1위 수익금 3억 원, 2021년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 1위 수익금 11억 원, 저 하승훈입니다. 이 실전투자대회 1위의 차트 보는 법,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차트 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분명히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볼 때 우선적으로 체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작년에 동생을 만나서 밥을 먹었는데 그 동생이 6년 동안 주식 투자를 했고 유료 강의도 들었다고 했는데 물어보니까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차트를 볼 때 우선적으로 봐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추세와 지지 저항, 파동 및 패턴입니다. 이건 차트의 가장 기본기이면서 실전 매매를 할 때, 특히 단타 매매, 단기 매매를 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죠. 뇌새김, 뼈새김이 돼 있고 차트를 볼 때 이게 한눈에 보여야 됩니다. 그래야 단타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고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추세와 지지 저항을 보는데 도움이 되는 효과적인 보조 지표가 있는데요. 바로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은 평균값을 매일 구해서 선으로 연결한 것이죠. 예를 들면 20일 이평선은 20일간의 주가를 모두 더하고 20으로 나누면 그것이 20일 평균이 되고 그걸 매일 구해서 선으로 연결하는 것이죠. 20일 이동평균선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20일 동안 거래된 평균 가격이고, 다른 말로 하면 20일 동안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가격이자 평균 매수 단가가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의 손익분기점이 되는 거죠. 현재 주가가 20일 이평선보다 위에 있으면 그 기간 동안 매수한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는 거고, 주가가 현재 20일 이동평균선보다 아래에 있다면 그 기간 동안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은 손실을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20일간의 균형 가격이자 또 지지 또는 저항의 가능성이 있는 선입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주가가 20일 이평선 아래에 있다가 20일 이평선 부근으로 올라오면 손익분기점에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보통 손실을 보다가 손익분기점에 오면 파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매물이 출회되는 경향이 있고 저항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이평선은 매물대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지지 또는 저항의 가능성이 있는 선입니다. 또한 이평선은 추세의 방향을 알려주는데요. 단기 이평선이 우상향하고 있으면 단기 추세가 우상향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장기 이평선이 만약에 우상향하고 있다. 그러면 장기 방향성이 우상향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주가가 장기 이평선 아래에 있다가 강하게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상향 돌파를 하게 되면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주가가 장기 이평선을 대량거래 장대음봉으로 하향 돌파하면 하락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 매일 매매 일지를 간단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고 도움이 된다고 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는데요. 팔로우 안 하신 분들은 팔로우 하시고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지난 금요일 6월 2일에 맥스트를 장중에 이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분할 매수를 하고 분할 청산을 하고 종가 매수를 하고 금요일에 상승해서 분할 청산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목요일 종가 매수를 하고 금요일 날 청산을 한 거죠. 금요일 날 올린 일지인데요. 여기서는 5분봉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으나 일단 여기서도 5분봉상 122평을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돌파하면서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강한 상승 횡보하면서 매물 소화하고 다음날 급등이 나온 건데요. 이 인스타그램 매매 일지에는 분봉 차트만 올려드리는데 반드시 일봉과 중기 분봉 그리고 단기 분봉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차트를 보실 때는 일봉 차트, 중기 분봉 차트, 단기 분봉 차트를 같이 보셔야 된다. 자, 맥스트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 5월 20일 금요일에 바닥권 상한가가 나오면서 의미 있는 시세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거래대금이 전일 대비 3800% 터지면서 의미 있는 대량거래 장대양봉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양음양으로 상승 한 파동이 나오고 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고, 그러면 의미 있는 상승 1파의 조정 2파 후반부 또는 상승 3파 초반부를 잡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단기 매매죠. 이것과 관련해서는 유튜브에 많은 영상을 올렸으니까 참조하시고요.
특히 한 달 전에 올린 종가 매매, 시가 매매 꿀팁, 그리고 5개월 전에 올린 종가 매매 꿀팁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다시 맥스트로 돌아와서 이 상승 1파에 대한 조정 2파 후반부 또는 상승 3파 초반부에서 매수 타점을 노려야 되는데, 그때 그 매수 타점을 정확히 노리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맥스트의 15분봉 차트인데요. 15분봉의 122평에서 지지를 받다가 깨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5분봉의 122평은 일봉의 5일 이동 평균선과 비슷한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5일선을 깨면서 그 아래에서 주가가 움직였는데요. 이 종목이 하락하는 주식이라면 5일선을 깨고 반등했다가 또 하락을 하겠죠. 근데 이 종목은 5일선을 깼지만 저점을 지키면서 이중바닥을 만들고 다시 5일선에 해당하는 5일 이동평균선에 해당하는 15분의 이 122평 회색선 두꺼운 선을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습니다. 전날 깨질 때의 거래량보다 훨씬 많죠. 이것은 바로 이 5일선을 이탈했던 게 이 자리는 일봉으로 보면 5일선을 이탈한 요 봉이 되는 겁니다. 이 빨간색 선이 5일선이고 노란색 선이 21선인데요. 5, 20 골든크로스가 나왔고 강력한 상승 1파, 조정 2파 후반부인데 이 조정 2파 후반부가 저점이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는 미리 알 수가 없고 예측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 조정 2파 후반부, 즉 상승 1파, 조정 2파 후반부에서 5일선을 이탈했는데 그 이탈한 다음날 바로 그 이탈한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온 거죠. 캔들 패턴으로는 상승 장악형이 되는 거고 15분 봉상 어떻게 됐어요? 이 음봉을 감싸 안는 장대 양봉이면서 5일선에 해당하는 15분의 122평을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이렇게 지지, 지지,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 이평선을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상향 돌파하면 상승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큰 거죠. 일봉으로 돌아와서 강력한 상승 1파, 조정 2파 후반부였는데요. 거기서 이 조정 파동, 즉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상승으로 전환하는 타이밍, 즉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가 나오는 타이밍을 확인하는데 그때 중기분봉 15분봉으로 이렇게 추세 전환이 확인되는 거죠. 돌파 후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분할 매수를 해볼 수 있고 장후반에 돌파 지지가 나오고 그 위에서 매물 소화를 하면서 끝나는구나. 종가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금요일 올린 매매 일지 중에 대성산업도 있습니다. 대성산업을 오전장에 매수를 하고 또 종가 매수도 하면서 분할로 매수를 한 걸 볼 수 있고, 다음날 목요일날 분할 매수를 하고 금요일 아침 시가 부근에서 일부 청산하고 시가를 이탈하면서 나머지도 청산을 했는데요. 단기 분봉만 보지 말고 일봉과 중기 분봉을 반드시 같이 봐야 됩니다. 일봉을 보시면 여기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박스권을 돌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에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고, 그 장대 양봉의 중심 부근으로 이 상승에 대한 조정 파동이 나왔고요. 조정 파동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지지 캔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지 캔들이라 하면 대표적으로 도찌, 미니 망치, 단봉, 상승 장악형 이런 것들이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5일선을 올라타는 캔들이 나왔고, 이걸 중기분봉으로 보면 여기가 박스권이죠. 박스권을 돌파하고 5일선을 올라타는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바로 상승 1파, 조정 2파 후반부에서 지지가 확인됐고 이제 상승 3파로 전환돼서 올라갈 가능성을 확인시켜 준 게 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즉 조정 2파 후반부, 상승 3파 초반부로 확인이 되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파란색 11선을 보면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서 11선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5일선을 올라타는데 3일 정도 시간이 걸렸고요. 다시 또 11선에서 윗꼬리를 달다가 11선을 올라타는데 또 시간이 하루 걸린 거죠. 그러면서 매물 소화를 한 건데, 그걸 중기분봉으로 보면 일봉상 11 이동 평균선에 해당하는 15분봉의 장기 이평선은 242평선이고요. 이 검정색 선이 242, 15분봉상 242평, 검정색 선이 일봉상 11선에 해당하는 선입니다. 그래서 그 11선에 해당하는 선을 올라타려다가 실패를 했고 다시 윗꼬리를 만들었는데 다음날 갭으로 올라갔다가 눌렸는데 저점을 지키면서 이중 바닥을 형태를 만들고 확실하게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11선 위로 올라갔고 11선에 해당하는 15분봉의 242평 검정색 선을 확실히 올라탔고, 올라타고 나서 그 위에서 강한 상승 횡보를 하면서 그날 끝났기 때문에 의미 있는 매물소화, 매물소화 돌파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상승 1파가 나왔고 조정 2파가 나왔고 조정 2파 후반부 지지 캔들이 나왔고 11선 우하향하는데 거기서 매물을 소화하고 11선 올라타면서 이제 상승 3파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것이 바로 여기서 확인이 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3파 초반부 매수가 되는 거고 다음날 운이 좋게도 바로 급등이 나온 케이스입니다.
미국 나스닥 지수의 일봉 차트입니다. 크게 1월 달부터 하락을 해서 하락, 반등, 하락이 있었고요. 5월 20일 금요일 날 장중 마이너스 3% 갔다가 아랫꼬리를 만들었죠. 제가 5월 21일 날 주말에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부정적인 뉴스가 가득하지만 오히려 단기 바닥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영상을 올려드렸고, 그날 영상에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고 반등할 가능성이 커졌다, 단기 바닥 가능성이 높아졌다 설명을 했고, 그 이유를 근거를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로 그 이후로 급등이 나왔는데, 이 급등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요? 3일간 7% 급등하고 나서 이틀간 조정이 나오고 다시 지난 2일 목요일 날 2.6% 정도 급등을 했죠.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미국 시장이 조정을 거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눌림시 매수할 예정이다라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실제로 나스닥 선물 차트를 보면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하고 15분봉 차트입니다. 강하게 상승을 하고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는데요. 어떻게 됐나요? 상승은 이런 각도, 강한 각도, 가파르고 조정은 완만한 각도죠. 완만한 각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목요일날 나왔는데요. 그때 차트를 좀 가까이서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요 저항이 있는데요. 이 저항이 있는데 그 저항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하고 그 다음 지지가 나오면서 이제 저항을 돌파하고 이제 상승으로 가는구나. 기존의 조정이 끝나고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끝나고 저항을 돌파하면서 상승으로 가는구나 확인이 되는 자리인데요. 그 자리를 이평선으로 통해 보면, 15분봉에 242평 검정색 선을 넣어봤는데요. 이 저항을 받던 자리가 242평과 맞물리는 자리였고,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다가 돌파하고 지지가 나오면서 그날 이런 강한 급등이 나온 거죠. 바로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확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바닥에서 가장 싸게 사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바닥에서 사는 그런 방법도 있고, 바닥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확률이 낮다는 거죠. 바닥에서 어떤 지지를 확인하고 지지 캔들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매수를 해서 저항에서는 분할 청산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추세를 확인하고 매수하는 것은 어떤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바로 여러 가지 근거 중에 하나가 이평선을 요 이평선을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고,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이평선 저항이 이평선 지지로 바뀌고 전고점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그런 것을 확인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단타 매수를 통해서 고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정리를 해드리면 추세를 볼 때 우선적으로 체크해야 하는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 추세와 지지저항 파동 패턴이 있는데요. 이걸 반드시 뼈새김 내새김 하셔야 되고, 그 중에서도 추세와 지지저항을 판단하는데 효과적인 보조지표로 이동평균선이 있고, 이동평균선이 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는지를 기본을 아셔야 되고, 또 이평선의 방향이 추세의 방향인데 특히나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상향 돌파하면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장기 이평선을 하향 돌파하면 대량 거래를 동반하고 장대 음봉으로 하향 돌파 시 특히 하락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높은 거죠. 가장 많이 쓰이는 장기 이평선은요, 120 이평선, 240 이평선, 480 이평선 이런 게 있고, 미국에서는 오래 전부터 장기 이평선의 대표 이평선을 200 이평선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122평선, 242평선이 있는데, 뭐 120이 아닌 뭐 예를 들면 111, 뭐 117, 240이 아닌 뭐 247 이런 변형 수치보다는 표준 수치가 더 효과적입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 기본 수치의 이평선으로 대중의 심리, 많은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된 지지와 저항 추세를 확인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꿀팁을 드리면, 지금 회색 선이 122평이고 검정색 선이 242평인데요. 그게 일봉이든 분봉이든 122평과 242평 두 개의 장기 평선을 한 번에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 그 뒤에 강한 상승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급등주 출발자리 포착법 영상도 올렸으니까 그 영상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